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130쪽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디에 살고 있을까? 라는 주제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 특징을 파악하고 이에 영향을 미치는 지리적 요인을 설명할 수 있다. 네, 물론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에 많이 살고 있죠. 그런데 지역마다 차이가 있죠. 자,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각 지역별로 국회의원을 선출하는데 보면 지역별로 국회의원 수가 다릅니다. 강원도는 땅이 넓은데도 8명이고요. 여기 서울은 49명, 경기 60명이네요. 옆에 인천 13명, 그 다음에 부산 18명. 이렇게 지역별로 국회의원 수를 정했는데, 자, 서울과 부산 지역이 면적에 비해서 지역 국회의원 수가 많죠. 서울과 부산은 강원도, 경북 뭐 이런 지역에 비해서 굉장히 국회의원 수가 많아요. 그 이유는 뭘까요? 자, 한번 이 글에서 찾아보세요. 그 이유는 뭘까? 그렇죠. 여기 나와 있죠. 선거구 간 인구의 차이입니다. 인구. 하나의 선거구에서 한 명의 국회의원을 선출하는데 이때 인구에 비례하여 그 지역구가 정해지거든요. 그런데 수도권, 서울광역시, 이런 경기도 이런 지역은 우리나라 인구의 절반 정도 살고 있기 때문에 면적에 비하여 국회의원 수가 가장 많습니다. 자, 여러분 이 부분은 비교적 쉬운 부분이니까 책을 읽으면서 끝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인구 분포. 우리나라가 산업화하기 이전에는 1940년대, 50년대는 주로 벼농사였죠. 벼농사였기 때문에 벼농사하기에 유리한, 즉 기후가 온화하고 평야가 발달한 이런 지역의 인구가 밀집해 있죠. 이런 지역이 우리나라의 남서부 지역이었습니다. 도로 보면 행정구역으로 하면 경기도, 충청도, 전라도 이런 지역의 인구가 집중했고, 이에 반해 춥고 산지가 많은 북동부 지역은 인구가 희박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앞 시간에 그 인구 분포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을 두 가지로 구분해서 배웠어요. 하나가 자연적 요인, 하나가 인문 사회적 요인.
자, 농업이 주였던 1940년대, 50년대에는 당연히 자연적 요인이 중요한 인구 분포의 요인이 되었고요. 1960년대 이후 이때부터 산업이 본격적으로 발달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농촌 사람들도 일자리를 찾아서 도시로 이동을 합니다. 이걸 이촌향도 현상이라고 합니다. 들어봤나요? 이촌향도? 촌을 떠나서 촌에서 이사해서 도시로 향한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시골을 떠나서 도시로 도시로 가다 보니 서울, 부산 등의 대도시와 수도권, 그 다음에 남동임의 공업지역과 같은 산업이 발달한 지역의 인구가 급증하게 됐습니다. 이것이 현재까지 이어져 현재 우리나라 인구는 서울을 중심으로 한 수도권의 전체 인구의 절반 정도가 분포하고 부산이나 대구 등의 대도시에 밀집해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광역시인 지역 있죠. 부산, 대구, 또 어디 있어요? 광주, 인천, 울산 이런 지역들의 인구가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죠. 반면에 여기 있는 사진처럼 산간 지역은 인구가 감소하거나 정체되어서 인구가 희박하죠. 이런 지역에 가보면 60대, 70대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젊은 편이라고 할 정도로 인구 문제가 심각한 편이죠. 자, 그럼 배움 공책으로 넘어가서 15쪽입니다. 우리나라의 인구 분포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금방 설명한 것처럼 인구 밀집 지역은 기후가 온화하고 평야가 발달한 남서부. 그러나 산업화 이후에는 수도권, 대도시, 남동임의 공업지역, 태백산맥과 소백산맥 일대 산간지역은 인구가 희박하다. 한번 지도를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도 한번 볼까요? 1940년의 인구 분포인데요. 자, 여러분, 이 빨간색 선이 인구 밀도를 표시한 겁니다. 300명 이상. 그 다음에 하얀색, 노란색은 50명, 100명 미만입니다. 아, 여러분 인구 밀도의 뜻은 알죠? 인구 밀도. 뭡니까? 인구 밀도? 인구가 얼마나 빽빽하게 있느냐. 단위 나와 있죠? 명 per 제곱킬로미터니까 1km, 가로 세로 1km에 몇 명이 살고 있느냐. 인구 밀도가 높다는 것은 사람들이 그 지역에 집중적으로 많이 살고 있다라는 뜻이지요. 자, 여기를 보면은 네, 역시 우리나라 수도 서울, 그 다음에 그 밑에 수도권 지역, 해안을 따라 평야가 발달한 호남 평야 이런 쪽들에 또 이쪽 부산 인구가 집중돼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지형도 잠깐 살펴보면 기억나나 모르겠지만, 자, 여기에 함경산맥이 있죠. 북한에 함경산맥이 있고요. 이렇게 낭림산맥이 있고요. 거기서 뻗어서 이렇게 태백산맥이 있죠. 요 주변 지역은 다 산간지역이죠. 높고 험한 산지가 있어서 이런 쪽은 사람이 살기에 굉장히 불리하죠. 또 이렇게 소백산맥도 뻗어 있고요. 이러한 산간지역을 피해서 평야지역에 살다 보니 네, 이렇게 이 우리나라의 남서쪽에 인구가 집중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산업화가 진행된 2015년의 인구 분포를 볼까요? 일단 인구 밀도도 자, 300명 이상이 아니라 1500명 이상으로 우리나라 인구가 증가하다 보니 인구 밀도도 훨씬 높아졌고요. 자, 여기 우리나라 남한만의 통계이긴 합니다만은 이렇게 끊어서 보면 이쪽 아래쪽이겠죠? 서울과 수도권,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까지 여기가 아주 색깔이 진하네요. 여기가 인구가 가장 많죠. 우리나라의 수도이기도 하고 여기가 교통, 서울에서 뻗어나가는 교통의 중심지이고 또 좋은 학교도 많고요. 교육의 중심지이기도 하고요. 문화 시설도 많이 있고요. 또 수도니까 정치, 경제의 중심지이죠. 이런 곳에 인구가 집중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울산, 포항, 울산 지나서 부산 해가지고 이쪽 여기를 뭐라고 부르죠? 네, 우리나라의 남동쪽에 바다에 접해 있는 공업지역. 그래서 남동 임해 공업지역이라고 하죠. 우리나라의 최대 중화공업지역이고 또 우리는 이 지역을 통해서 수출과 수입을 하기 때문에 이 해안가의 공업지역이 대규모로 조성이 되면서 인구가 집중돼 있습니다. 여기 이쪽은 여러분 알다시피 대구 광역시가 있고요. 여기는 광주 광역시가 있고요. 여기 이쪽 강릉, 동해안 쪽도 인구가 많아졌네요. 예전에 비해서. 우리가 여기 이제 휴양 차원에서 미세먼지도 없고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고 해서 많이 가기도 하죠. 여기 이쪽 지역은 산업. 자, 그래서 이 1940년과 비교해보면 인구 분포가 거의 더 집중되고 양극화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책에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자, 131쪽 스스로 탐구입니다. 자, 우리나라 인구 분포 지도인데 자, 하나씩 해봅시다, 여러분. 1번 인구 밀도가 1000명 이상인 지역, 그 다음에 100명 미만인 지역, 1000명 이상인 지역, 붉은색이네요. 여기 자, 서울, 수도권 일대, 세종, 대전, 그 다음에 전주, 광주, 대구, 울산, 부산에서 남동 임해 지역이 인구가 많고요. 이에 비해서 인구가 희박한 지역 어디? 여기 강원도 산간지대, 경상북도, 충청북도 산간지대, 전라남북도 산간지역, 이쪽 전라남도 해안지역이 인구가 굉장히 희박합니다. 그 다음 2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연결해 봅시다, 여러분. 자, 지형, 산지가 많으면 인구가 적을 것이다, 많을 것이다? 인구가 적겠죠. 인구가 적을 것이다. 험하면 살기 힘들지, 집 짓고 살기도 힘들고 농사도 짓기 어렵고요. 자, 어떤 자료를 통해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사육과 무도의 지형도나 검색 사이트에서 위성사진을 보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책 이 위에 있는 지도가 그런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 산업, 일자리가 많으면 인구가 많을 것이다. 어떤 건가요? 첫 번째 거네. 지역별 각종 회사나 공장, 사업체 수를 보면 이런 지역엔 인구가 많습니다. 교통이 불편하면 인구가 적을 것이다. 뭘로 보면 되나요? 지역별 항구, 공항의 유무, 기차역, 버스 운행 횟수를 보면 네, 교통이 적은 지역은 버스 운행 횟수도 적고요. 많은 지역은 버스도 훨씬 많고, 생활 편의시설이 많으면 인구가 당연히 많겠지. 그래서 지역별 대학병원이나 대학교, 백화점, 영화관의 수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3번 문제는 여러분이 한번 각자 해보면서 정리를 해보세요. 내가 사는 지역보다 인구 밀도가 높거나 낮은 지역 한 곳을 찾아보고 그 이유를 설명해 보자. 현재 가장 쉬운 방법은 이제 곧 추석이고 여러분 할아버지 할머니와 같이 살 수도 있겠지만 좀 떨어져서 거기를 갈 수도 있겠죠. 할아버지 할머니 댁을 하나 골라서 그 지역이 우리 동네보다 인구 밀도가 내가 살고 있는 이쪽 지역보다 높은가 낮은가를 한번 조사를 해보시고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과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심플하죠? 이렇게 빨리 끝난 날도 있어야지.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문제 한번 꼭 풀어보세요.